일본 방송에 나와 현재 일본인들에게 투자가로서 어떤 이야기를 해줄 수 있냐는 리포터의 질문에 일본을 떠나라는 직언을 서슴지 않는 예언가가 있습니다. 바로 짐 로저스입니다. 그러면서 일본은 이제 망할 일만 남은 나라이기 때문에 일본에 투자한 투자금은 모두 회수했다. 일본은 빚이 늘고 있고 인구는 줄고 있다는 말을 하며 이천오십 년대에 범죄 대국이 될 일본을 떠나 한국으로 가라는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과거 로저스는 천구백팔십칠 년 블랙먼데이, 이천 년 초반 닷컴 버블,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등 경제 대폭락을 여러 차례 예견한 바 있습니다. 언뜻 보면 막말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 로저스의 이 같은 예언들을 허투루 들어서는 안 될 이유입니다. 최근 로저스는 앞으로 이, 삼 년 안에 전 세계적으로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를 뛰어넘는 위기가 닥칠 것이다. 글로벌 부채 규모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지만 긴축 재정을 실행에 옮기는 국가는 거의 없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버블이 시작되는 대표적인 근거로 국가 부채를 들었는데요. 미국 나스닥, 다우지수 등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지만 국가 부채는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열 배로 늘었다. 이미 디트로이트, 일리노이주 등은 파산 직전까지 몰려있다. 상황이 이런데도 불구하고 정부에서는 돈을 찍어내고 있고 시장에 불어난 유동성은 상대적으로 고금리인 채권으로 몰리며 거품은 더 커졌다. 낮은 은행 이자에 실망한 투자자들은 주식시장으로 돌진했기 때문에 부채와 저금리가 가져온 호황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 같은 현상은 미국뿐 아니라 인도, 중국, 유럽에서 가장 재정 상태가 양호하다는 평가를 받은 독일의 최대 민간은행 도이치은행도 빨간불이 켜졌다며 도이치은행의 금융파생상품 규모만 약 칠십일억 달러, 한화로 약 칠조 팔천사백억 원에 달해 파산할 경우 전 세계적인 파장은 엄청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특히나 그가 일본을 두고 하는 예언들은 섬뜩하다 못해 무섭기까지 합니다. 스가 요시히데 일본 총리가 재정을 풀어 경기를 살리는 아베노믹스를 계승해 그 부담을 현재 일본의 젊은이들이 지게 될 것이다. 하루빨리 일본을 떠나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거침없는 조언으로 일본에서 많은 안티팬을 보유하고 있는 그는 나는 일본을 좋아한다. 그래서 오히려 일본인에게 엄격한 메시지를 전하고 싶다며 일본 소멸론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주간아사히 돈과 세계는 이렇게 움직인다는 제목의 기사에서 짐 로저스는 아베 신조 전 총리가 한시라도 빨리 물러나야 한다고 말해왔다. 아베 전 총리의 후계자인 스가 총리도 아베노믹스라는 잘못된 정책을 계승하고 있다. 일본에 이렇게 불행한 일은 없다. 유감스럽지만 이대로 가면 일본은 백 년 후에 없어져 버릴지도 모른다. 일본인은 없고 일본어를 사용하는 사람도 없게 되어 멸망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실제로 일본은 짐 로저스의 예언처럼 망해가면서 현재 일본에서는 아주 재미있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정치인들 간의 폭탄 돌리기를 하며 기싸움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문제는 보통 정책을 두고 벌어지는 기싸움에서는 내가 조치를 취할 테니 협조해달라고 요구하는 것이 보통인데 일본 정치인들 사이에서는 조치를 취하려면 당신이 먼저 해라, 내가 협조하겠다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책임을 지기 싫어하는 관료주의의 병폐라고 볼 수 있는데요. 스가 요시히데 총리와 고이케 유리코 도쿄도지사는 일본 내 사십칠 개 도도부현 가운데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 증가 속도가 가장 빠른 수도 도쿄도의 추가 대책을 놓고 팽팽한 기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현재 도쿄의 코로나십구 상황은 심각함이 극에 달해 있습니다. 고투 트래블로 지급되는 여행 지원금은 도쿄도 주민들만 받지 못하게 됐다는 불만이 터져나오며 그 화살은 고이케 지사에게로 향했습니다. 자칫하다가는 방역도 실패하고 경제 대책도 실패했다는 책임을 뒤집어쓸 것을 우려해 도지사는 국가가 모든 사항을 주체적으로 결정할 일이라며 당국에 그 책임을 넘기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스가 총리도 어떻게 해야 할지 갈팡질팡 어정쩡한 행보를 보였습니다. 그러는 사이 일본에서는 도산하는 기업들이 속출하고 있는데요. 니혼게이자이 신문에서는 이 와중에 도쿄올림픽을 위해 후원 기업들을 상대로 추가로 받아낼 협찬금이 약 이천구십팔억 원에 달할 전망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불구하고 일본은 아베 유산인 도쿄올림픽 예산을 사상 최대 규모로 증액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정치에 별 관심이 없는 일본 국민들마저 진짜 일본이 망하는 것 아니냐는 격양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도쿄올림픽 패럴림픽 대회 조직위원회는 대회 예산의 최신 버전을 발표했는데요. 증액 예산은 사상 최대 규모로 총액은 지난해 발표된 예산에서 이천구백사십억 엔 증가해 일조 육천사백사십억 엔으로 늘었습니다. 이로 인해 도쿄올림픽은 대회 역사상 가장 많은 비용이 들어가는 천문학적인 올림픽이 될 예정입니다. 조직위원회 무토 사무총장은 비용이 높다고 보는 데에는 여러 가지 견해가 있다고 생각한다. 이를 비용으로 보는지 투자로 보는지 관점에 따라 달라진다며 단순히 비용으로 보는 것은 무의미하다고 했습니다. 뭐 좋습니다. 자기들이 돈 쓰겠다는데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렇다면 이렇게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간다니 정말 환상적인 올림픽이 될 것 같은데요. 막상 속내를 들여다보면 일본 정부의 속이 쓰릴 수밖에 없습니다. 코로나로 대회가 일 년 연기되면서 개폐회식, 경비 등 추가 비용이 크게 늘었기 때문에 오히려 대회 간소화를 이유로 개폐회식 연출자를 교체하고 팀원도 대폭 줄이기로 했습니다. 도쿄대회 조직위원회는 이천십팔 년 칠월부터 약 이 년 반 동안 올림픽 개폐회식 연출을 준비해온 연출팀을 해산하고 팀원 중 패럴림픽 행사를 맡았던 광고감독 사사키 히로시에게 연출 총괄을 맡기기로 했습니다. 예산은 늘어나면서도 올림픽 역사상 가장 초라한 올림픽이 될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조직위원회는 예산을 줄여야 하는 데다 행사 내용도 코로나 중심으로 바뀌어야 하는 상황이 됐다. 애초 연출팀은 노무라 만사이가 총괄하는 일곱 명 한 팀 체제였지만 개막을 칠 개월 앞두고 사사키 일 인 체제로 전격 개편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기존 연출팀이 평화와 부흥을 메인 테마로 준비해온 데 반해 바뀐 감독은 코로나 재난의 극복 등을 주제로 삼을 계획이라고 밝혔고, 오십육 년 전 열린 천구백육십사 년 도쿄올림픽 개회식을 참고해 최대한 저비용 행사로 감동을 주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올림픽 역사상 가장 많은 돈을 들이고도 가장 초라하고 수익이 적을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이 도래하자 일본 시민들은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만두는 편이 좋은 건 누구나 알고 있다. 코로나 재난이 심각한 곳에서 갑자기 많은 외국인이 온다고 생각되지 않는다. 그만둘 수 없는 이유는 대체 뭐냐? 각자 자신의 이익을 위해 치킨 레이스를 벌이고 있다. 빨리 중지하는 결정을 내리셔야 합니다. 아이오씨도 세계의 상황을 생각하면 할 수 없는 것 정도는 알텐데 결정을 지연시키고 있습니다. 불필요한 세금이 버려지는 것을 생각하면 상당히 불쾌합니다. 중지하는 것이 좋은 것은 스가씨도 알고 있을 것입니다. 결국 중지되었을 때의 비용 부담이 얽힌 문제 때문에 아이오씨나 일본 정부나 서로 취소 결정을 해달라고 기다리는 상황입니다. 안전하게 개최되는 것이라면 문제가 없겠지만 위험도가 올라가고 있고 부담은 늘고 코로나는 더욱 늘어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 입국도 체온만 정상이라면 허가되는 것이 말이나 됩니까? 아이오씨도 도쿄도 조직위원회도 적당히 좀 해라. 국민을 바보 취급하는 것도 적당히 좀 하라고. 우선 세계에서 내년 여름 올림픽에 참가하고 싶어하는 국가가 있는지나 조사해라. 조사해서 진실을 국민에게 공표해라. 미국이 불참을 표명하면 모든 것이 끝난다. 엄청난 비용을 올림픽이 아니라 의료지원, 경제지원으로 돌려야 한다. 국난 상황이라는 것을 알고는 있냐? 여론조사도 개최 중지가 절반 이상이므로 올림픽은 해서는 안 됩니다. 선수는 불쌍하지만 개최를 한다면 자신과 가족, 친족, 많은 관람객이 코로나에 감염되어 더 불행해질 것입니다. 올림픽 비용을 의료기관이나 코로나 대책 등에 충당해야 합니다. 사실 연기가 아닌 중지로 결정하는 쪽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코로나에 주력하는 편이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에 도움이 됐을 것입니다. 만일 개최한다 해도 관객은 최소 또는 무관객이겠지요. 그렇다면 당초 예상했던 인바운드 경제 효과 따위는 절망이겠지요. 여러가지 패턴을 계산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비용을 추가 투입하면 전체적으로 의미가 없어집니다. 이대로 강행한다면 전례 없는 추악한 대회가 될 것이면 틀림없다고 생각합니다. 중단한다면 연내에 결정해두는 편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개최한 뒤 도대체 어떻게 될지 상상만 해도 너무너무 끔찍합니다. 사람은 자기가 보고 싶은 현실밖에 보지 않습니다.
정부와 올림픽 관계자는 현실을 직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초에 연기할 때 중지하지 않고 왜 연기했습니까? 당시부터 중지가 타당하다고 생각했던 국민이 절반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비용뿐 아니라 국민의 생명에 관한 중요한 결정을 잘못했다고밖에 느껴지지 않습니다. 예전처럼 국민의 생명을 희생하고 진주만에 돌진하는 것입니까? 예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습니다. 자신들의 이권을 위해 억지로 실행하고 있는데 당장 그만두십시오. 코로나 재해가 극에 달했는데 왜 아직도 개최하려고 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정치인들과 조직위원회는 마음대로 세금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지금 전 세계에서 돌연변이 바이러스들이 맹위를 떨치고 있습니다. 내년 개최라니 지금 시점에서는 무리입니다. 그 세금을 의료 현장에 사용해주세요. 코로나가 언제 종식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 가운데 개최를 강행해도 여러 가지 요인으로 경제 효과는 기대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감염이 급격히 확대될 가능성이 높아질 뿐입니다. 올림픽 개최가 강행된다면 개최 기간에는 거의 외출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특히 경기장 부근이나 대중교통, 음식점에도 가고 싶지 않습니다. 일본은 왜 이렇게 독선적입니까? 올림픽을 개최하고 관객이 오겠습니까? 선수가 오겠습니까? 지금 남극까지 코로나가 뚫어버린 상황입니다. 의료 붕괴 가능성도 있고 의료 종사자들이 그만두면 어떡할 것입니까? 빠른 결단으로 더 이상 세금의 낭비를 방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는 빨리 중단해야 한다고 세계에 보여줘야 합니다. 실제로 한다고 해도 손님도 선수도 아무도 안 올 것입니다. 운영비가 훨씬 더 들 것입니다. 티켓 판매 및 인바운드 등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애초에 뭐하러 이딴 걸 하고 자빠졌습니까? 아무도 보지 않는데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제 페페티비의 결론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처음 크게 확산했던 중국 우한에 대한 봉쇄령이 팔 일 영시부로 해제되면서 중국 정부가 국제사회를 향한 본격적인 여론 반격에 나서고 있다. 반면 미국은 중국에 치우쳤다며 테드로스 아드하놈 게브레예수스 더블유에이치오 사무총장의 퇴진 압박까지 하고 있다. 주한 중국 대사관은 칠 일 홈페이지를 통해 코로나 십구 방역 상황을 알리면서 시진핑 동지를 핵심으로 한 중공 중앙의 굳센 영도하에 가장 전면적이고 엄격하며 철저한 방역 조치를 했다고 강조했다. 북 정부는 특히 전염병 사태 발생 이래 중국은 시종일관 인류 운명 공동체 이념과 공개, 투명, 책임지는 자세로 방역 관련 정보를 발표하고 추호에 숨김없이 세계보건기구 및 국제사회의 경험을 공유함으로써 국제사회의 높은 평가와 보편적인 인정을 받았다라고도 주장했다. 중국이 더블유에이치오에 힘을 실어줬지만 비슷한 시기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더블유에이치오가 중국 중심적이라며 맹비난했다. 칠 일 더블유에이치오는 미국이 자금을 지원하지만 매우 중국 중심적이라고 비판하는 트윗을 올린 데 이어 같은 날 백악관 브리핑에서 더블유에이치오는 여행금지 조치에 동의하지 않았다고 강한 불만을 표시했다.
백악관을 나간 뒤 트럼프 저격수로 활동해온 존 볼턴 전 백악관 국가안전보장회의 보좌관도 이건과 관련해서는 트럼프 대통령과 한 목소리를 냈다. 볼턴 보좌관은 칠 일 트윗에서 더블유에이치오는 중국의 막대한 코로나 바이러스 은폐의 공범이라는 글을 올렸다. 볼턴 전 보좌관은 이어 내가 더블유에이치오 사무총장 사임을 밀어붙이는 마르코 루비오와 테드 크루즈 상원 의원을 지지하는 이유라며 그가 속임수를 쓰는 공산주의 정권을 맹목적으로 신뢰해 세계를 잘못된 방향으로 이끌었다고 비판했다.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부 장관도 같은 날 국무부 언론 브리핑에서 독재 국가들은 특정한 방식으로 당면한 문제를 일시적으로 해결할지는 모르겠지만 결국은 그들의 주민은 물론 나머지 세계를 위험에 빠뜨린다고 지적했다. 이어 민주주의 국가는 자유로운 언론과 활성화된 학계 등을 통해 위기를 궁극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얻게 되며 그게 미국이 하는 방식이라고 주장했다. 코로나 이후 폭풍 구매? 보복성 소비 중 경제 구세주 될까? 중국 십 대 명산 중 하나인 안후이성의 황산. 이곳은 청명절 휴일인 지난 오 일 사람으로 들끓었다. 줄은 오전 네 시부터 길게 늘어졌다. 여덟 시도 되기 전에 대기 인원이 일일 제한인 이만 명을 넘었다. 안후이성이 사 일부터 황산 등 스물아홉 개 관광지를 지역 주민에게 무료로 개방하자 사람들이 몰린 것이다. 관리소 측은 발권을 중단해야 했다. 최근 푸젠성 푸저우시의 한 가게에선 오 리터짜리 대형 생수통이 등장했다. 이곳에 버블티를 담아 판매하기 위해서다. 가게는 이대왕 버블티를 코로나 십구 봉쇄령으로 밖을 다니지 못한 사람들을 겨냥했다. 버블티를 못 먹었던 소비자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라고 홍보한다. 중국 경제일간 이십일 세기 경제보에 따르면 소비자 반응도 좋다고 한다. 중국인들은 코로나 십구로 인해 울며 겨자 먹기로 소비 다이어트를 해왔다. 이제 바이러스 창궐은 진정 기미를 보인다. 그러자 폭풍 구매에 나서는 조짐이 보인다. 이른바 보복성 소비다. 팔 일 홍콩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에 따르면 중국 최대 여행 예약 사이트 트립닷컴의 지난 사에서 육 일 청명절 연휴 예약 건수는 전주보다 두 배 늘었다. 중국의 전자상거래 업체 핀둬둬의 하루 화장품 주문 건수는 지난달 중순부터 오천만 건을 넘기고 있다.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하면 육십 퍼센트 증가했다. 핀둬둬 관계자는 에스씨엠피의 립스틱과 아이섀도우, 아이브로우 펜슬 등 색조 화장 위주로 소비가 증가하고 있다고 말했다. 식품 소비도 급증하고 있다. 전자상거래 플랫폼 팔리닷컴에 따르면 중국 전체 식품 소비는 이십사 퍼센트 증가했다. 중국에서 왜 보복성 소비 조짐이 보일까? 중소기업연구원이 지난달 초 발표한 연구 보고서를 보자.
이 연구원의 황경진 연구위원은 보복적 소비에서 보복이란 말이 부정적으로 들리지만 이는 외부적 요인으로 억눌렸던 소비가 분출되는 소비율을 가리킨다고 설명한다. 그러면서 격리 조치와 외출 자제 권고 등으로 큰 타격을 입은 여행, 외식, 문화오락, 뷰티 산업 등 서비스 분야의 소비 수요가 코로나 십구 사태 종식 후 많이 늘어날 것이라고 예상했다. 중국에선 보복성 소비에 대한 기대가 크다. 웨이젠궈 전 중국 상무부 부부장은 코로나 십구가 진정세를 보이면서 문화, 관광, 스포츠, 건강의료 방면의 소비가 조금씩 살아나고 있다며 올해 중국의 소매 판매액이 사십오조 위안에 달할 것으로 내다봤다. 지난해 사십일조 위안보다 구 퍼센트가량 증가한 수치다. 중국 정부가 직접 나서 보복성 소비를 거론할 정도다. 성나이윈 중국 국가통계국 부국장은 지난달 말 코로나 십구로 억제된 소비가 일조 오천억 위안에 이를 것이라며 사태가 마무리되면 소비가 점진적으로 회복되고 심지어 보복적 반등을 할 수도 있다고 말했다. 중국 정부가 인민들의 지름신이 내리길 기원하는 것처럼 보일 정도다. 중국의 이런 행동은 어느 정도 예측된 모습이다. 중국 지도부의 특성 때문이다. 중국 공산당은 절차적 정당성이 없다. 선거를 통해 집권하지 않아서다. 대신 지속적인 경제 성장과 인민 생활 수준의 향상을 내세워 통치를 정당화한다. 이른바 업적 정당성이다. 그런데 코로나 십구로 업적 정당성이 위태로워졌다. 감염 확산은 겨우 막았지만 대가가 너무 컸다. 바이러스를 잡기 위해 경제의 작동 전환을 꺼버리다시피 했다. 마비된 중국 경제는 천구백칠십팔 년 개혁, 개방 정책 채택 이래 처음으로 일 분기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할 것으로 보인다. 감염병에서 한시름 놓은 중국 정부의 경제 회복이 생존의 문제인 이유다. 황 연구위원은 올해는 중국 정부가 국내 총생산 규모를 십 년 전 대비 두 배로 키우겠다는 이른바 샤오캉 사회 실현의 마지막 해라며 중국 정부는